You've got the most beautiful diamond eyes I've ever.
자, 삼미금속이 오늘 이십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최근에 만들어졌던 단기적인 박스권을 확실하게 돌파해내면서 오늘 종가상 신고가를 만들어냈죠. 그리고 추가적인 호재도 같이 나와줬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이 종목 앞으로 목표가는 어디까지 보시면 되는지, 또 추가 대응은 어떻게 하시면 되는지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미금속은 오늘 국내 유일 원전용 대형 터빈 블레이드 공급 관련해서 두산에너빌리티와 추가 공급을 논의하고 있다라는 이슈가 나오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을 보여준 거죠. 우리 주주분들 아시겠지만 삼미금속은 국내에서 유일하게 원전용 대형 터빈 블레이드를 공급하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최근에 두산에너빌리티와 원전 터빈 블레이드 수주 확대를 위한 공급 협의를 진행 중인 것으로 나와 있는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최근에 정부에서도 탈원전을 버리고 이제는 친원전으로 나가겠다라고 발표를 했고, 이 신규 원전 관련해서도 지속적으로 이슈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이슈로 인해서 삼미금속 또한 다시 한번 원전 섹터로의 부각을 받을 수 있는 이슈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고, 또 그에 따른 또 추가 공급에 대한 실적 성장 기대감까지도 같이 불러일으킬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또 여러분들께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건 뭐냐면, 삼미금속은 이 두산에너빌리티에만 공급을 하고 있는 기업이 아닙니다. 현대자동차의 프론트 액슬이나 크랭크샤프트 같은 핵심 자동차 부품도 공급을 하고 있는 기업이고, 또 한화에어로스페이스에는 다연장 로봇 천무에 탄두용 하우징 이런 중대형 단조 부품을 납품하고 있는데, 최근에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천무 관련 수주 관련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이 삼미금속 또한 다시 한번 그 내용으로 추가적인 부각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고, 이 조선 쪽에도 현대중공업을 고객사로 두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지금 시장에 이슈가 되고 있는 모든 섹터에 편입이 될 수 있고, 그에 따른 실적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엄청난 상황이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 삼미금속의 주가를 강하게 상승시킬 수 있을 만한 아주 좋은 호재가 나와졌다라고 보시면 되는 부분이겠죠. 자, 그런 이슈를 바탕으로 오늘 신고가 달성을 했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들께서 목표가 설정만 명확하게 하시고 추가 대응만 잘한다라고 하시면 이번 상승으로 정말 큰 수익을 챙겨 나오실 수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이 종목 앞으로 목표가는 어디까지 보시면 되는지, 또 추가 대응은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건데, 그 전에 저희 채널에는 구독자분들을 위한 혜택이 하나 있습니다. 그 내용 짧게 말씀드리고 바로 이어서 이번 영상에서 사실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추가 대응 방법과 목표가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월요일에 상한가 갈 만한 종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주식가이드는 오직 우리 구독자분들의 수익만을 위해서 무료 채널방을 하나 운영하고 있습니다. 벌써 이천사백 명이 넘게 들어와 계시죠? 이 채널방에서는 매일 아침 아홉 시 장 시작 전에 그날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딱 세 개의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오늘 추천드린 종목 중에서도 상한가가 터져 나왔기 때문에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 또 원금 회복하셔야 되는 분들은 꼭 참여하셔서 월요일부터는 도움받아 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텔레그램은 조작 안 되는 거 아시죠? 실제로 오늘 날짜를 이렇게 클릭해서 추천드렸던 내용을 한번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오늘도 마찬가지로 아홉 시 장 시작 전에 채널방에 세 개의 종목을 올려드렸고요. 첫 번째로 추천드렸던 삼미금속은 두산에너빌리티와 추가 공급 논의 관련해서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매도는 이십 퍼센트 위에서 자율적으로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삼미금속 오늘 윗꼬리가 좀 달리긴 했지만 장중에 이십팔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와주면서 아침에 채널방 확인하시고 매수하셨던 분들은 모두 이십 퍼센트 위에서 큰 수익 챙겨 나오실 수가 있었겠다. 그쵸? 그리고 두 번째로 추천드렸던 성우전자는 어제 장마감한 이후에 흑자전환 공시가 나왔고 이 종목도 매도는 이십 퍼센트 위에서 자율적으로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습니다. 성우전자는 오늘 상한가 마감을 했기 때문에 이 종목도 무리 없이 이십 퍼센트 위에서 모두 매도를 하고 나오실 수가 있었겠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천드렸던 흥국 에프앤비는 두쫀쿠 관련 이슈로 오늘까지는 상승이 나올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마찬가지로 매도는 이십 퍼센트 위에서 자율적으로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이 종목도 오늘 윗꼬리를 좀 달긴 했지만 장중에 상한가까지 급등이 나와줬었네요. 여러분 어때요? 오늘 제가 추천드린 종목 중에서 두 종목이 상한가까지 급등이 나와주고 나머지 한 종목은 이십팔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와주면서 아침에 채널방 확인하시고 종목당 백만 원씩만 매수했다라고 하셔도 하루 만에 무려 팔십만 원이 넘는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었겠죠. 또 오늘 추천드린 종목만 이렇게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분들은 모두 아시겠지만 제가 이번 주에 추천드렸던 종목들이 매일같이 이렇게 급등이 터져 나와주면서 이번 주도 우리 구독자분들 정말 큰 수익 보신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라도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아직 채널방에 참여하지 않으신 분들은 오늘 꼭 참여하셔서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같이 상한가 갈 수 있는 종목 꼭 잡아보실 수 있길 바라고요. 또 채널방에서는 이렇게 단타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니라 올 한 해 열 배 이상 급등이 예상되는 대박주까지 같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종목도 꼭 확인해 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채널방에 입장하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댓글란에 한번 가보시면 제가 무료 채널방 입장 신청 링크를 하나 달아놨습니다. 링크 클릭하시고 오 초면 신청 가능하시니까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참여해 주실 수 있길 바라고요. 또 구독자 전용 채널방이다 보니까 입장하시는데 뭐 다른 조건도 없고 또 돈은 여러분들께서 주신다고 하셔도 절대 받고 있지 않지만 그래도 입장해 주시기 전에 제 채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모두 링크 확인하셨죠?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은 꼭 참여하셔서 내일부터는 도움받아 가실 수 있길 바라고요. 자, 지금 구간에서 삼미금속 추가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가격대가 만 삼천이백삼십 원 라인이죠. 지금 보면 삼미금속은 이 배당락 이후에 강하게 이 구간을 돌파하려고 하는 시도가 있었지만 실패를 했고 주가가 그대로 밀려버리는 움직임을 보여주죠. 그리고 나서 오늘 재차 돌파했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추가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상승 때 추가 매수를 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이 종목은 지금 신고가이기 때문에 오늘 이 윗꼬리에 매수한 주주분들을 제외하고 보유하고 있는 주주의 구십구 퍼센트가 수익 중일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높은 가격에서 매수를 해서 평단가를 높일 필요가 없고 어떤 종목이든 간에 의미 있는 가격대를 돌파하면 다시 한번 이 구간을 지지하는지 지지 테스트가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가격에서 밑으로 열어두고 만 삼천이백삼십 원 라인대까지 분할로 추가 대응을 하시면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보실 수 있는 일 차적인 목표가는 당연히 이만 원을 보시면 되겠죠. 어떤 종목이든 간에 신고가 달성을 하면 위로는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매도세가 가장 많이 나오는 구간이 어디냐면 바로 주가의 앞자리가 바뀌는 구간, 이 만원대 하던 종목이 주가가 이만 원으로 넘어가는 round figure 구간에서 매도세가 가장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일 차 목표가는 이만 원까지 보시되 혹시라도 주가 상승 과정에서 추가적인 호재가 또 나오거나 아니면 뭐 돌발 악재 같은 변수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제가 최대한 빠르게 추가 대응 영상을 또 찍어 올려드릴 테니까요. 우리 주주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제 채널 구독해 놓으셨다가 추가 대응 영상 올라오면 빠르게 확인하시고 잘 대응하셔서 모두 이 종목으로 큰 수익 챙겨 나오실 수 있길 바랍니다.